화내는 거 아니야? 아침 먹자. 저희야 밥 먹을까요? 이거 먹을까요? Welcome to 댕댕 서머비치. 자, 여러분. 바다에 왔는데 와, 오늘 사람 너무 많다. 여기 뭐 있냐면 행사 있는데 강아지들 같이 모이는 행사거든요. 안녕. 뜨거워 죽어버리겠음. 또 살 더 타겠네 여기서. 어떡하냐. 또요.
엎드려. 엎드려. <laughs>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자, 어디, 어디?
여러분이 모시고 온, 데리고 온 아기들 저희 반려동물과
아, 기다려. 그 제품이라. 야, 조이야. 너 핥아도 된대. 핥는 거 좋아. 더러워. 아이?
부분까지 꾹꾹꾹.
완성. 완성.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얘들아. 너네 여기에만 있을 거야? 너네 여기만 있을 거냐고. 왜 가자. 바다 수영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안에다가 넣어주신다고 합니다.
얘는 계속 선수네 완전.
그래, 저희 수영 잘하는데 그렇게 저희 엄마 갈게. 아, 추러스 맛있겠죠?